사커 윤덕만 선수와 TeD 선수의 경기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위메이드 폭스가 삼 대 영으로 앞서고 있기 때문에 야, 정말 월드 엘리트는 더 이상 물러날 데가 없네요. 경기 보겠습니다. 보시는 지역은 일곱 시 위메이드 폭스 팀의 사커 윤덕만 선수의 진영이고, 한 시 노랑색 언데드 위펩시 TeD 정주호 선수의 진영입니다. 왜 이 두 선수는 색깔을 번갈아 가면서 바꾸죠?
음? 아, 그러게요. 사커 선수가 보통 노란색을 하는데, 음, 뺏겼나 보네요, 그냥.
네. 일단은 색깔은 또 변경하겠습니다.
<laughs> 어, 근데 사커 선수 첫 번째 위습 정찰.
어?
자, 뭔가 준비를 한 것 같죠?
어, 월을 여기다 짓네요, 사커 선수.
자, 예상하기 좀 힘든 위치에다가 워사냐.
네, 그리고 TeD 선수는 이번에도 역시나 삼 회콜 빌드였어요.
자, 장재호 선수랑 살다 보니까는 많이 바뀌었나요, 이런 거? 중요한 데에서 완전히 꼬라, 꼬아버리는 거?
그러니까 윤덕만 선수가 자신의 색깔에다 장재호 선수의 색깔을 같이 덧붙여지는 느낌이 늘 들고, 최근에 경기 보면 음, 장재호 선수도 마찬가지예요.
네, 그러니까 무서워, 막.
사커 선수의 색깔이 되게 많이 묻어나오거든요.
그렇죠. 운영적인 면에서 좀 더.
음, 그렇죠. 예.
특히 팀플레이 하는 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저는.
아,
아, 아까보다는 낫기는 한데 확실히 껐다 키니까는 그래도 디스 기미가 있네요.
네. 음, 아마 괜찮을 거예요. 그,
음, 아, 솔직히 디스 뜰 가능성이 좀 커 보이긴 해요. <laughs> 지금은.
아, 이 디엑스라는 호스트는 그래도 좀 나은 편인 것 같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완전히 튕기는 게 아니고 중간중간 일 초 뜨는 것도 사실 안 되거든요, 이게.
그나마. 네네. 음, 이제 선수들한테 방해가 되니까.
네, 그렇죠. 잠깐이라도 뜨는 것도 안 되기 때문에. 야,
왜냐면은 그게 바로 나가야지, 안 그러면 쿨픽스처럼 들어오지 말라고.
그렇죠. 아, 그건 쿨픽스가 노매너.
예, 좀 오버였어요, 그거는.
예. 한 번만 뜨면 그냥 나가는 걸로 할게요, 이번 경기는 그냥.
네, 알겠습니다.
좀 중요하기 전에.
일단 사커 선수는 선 워든이고 TeD 선수 데스나이트 나오고 있는데,
자, 근데 일단 그 틈에 같은 경우에는 고블린 연구소 셰퍼가 있었기 때문에 지구를 그렇게 막 띄엄띄엄 지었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네.
근데 여기 심시티는 어떻게 할지 좀 궁금하네요.
일단 여기는 네, 지금 떴네요.
어, 저 디스 떴죠? 네, 그냥 저 아웃 한다고 해주세요.
예. 예. 일단은 워 사냥을 이쪽으로 합니다. 사커 선수 역시나.
네. 근데 저기를 테드가 예상이 될까요? 저 같으면은, 아니, 저뿐만이 아니고 모든 언데드가 다 원래 잡던 지역으로 내려가거든요.
음, 안 가죠, 저기를. 아, 여기 가죠, 여기. 지금 데스나이트가 가는 방향.
그렇죠. 원래 잡던 위치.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와, 여기 예상 전혀 못 하겠는데.
와, 그러니까 이게 장재호 선수가 승률이 좋은 게 이런 거거든요.
음, 한번 꽈서.
그렇죠. 어, 근데 테드 올라가고 있어.
오, 코일스텝!
와,
아,
대박이다 진짜. <laughs> 예상하는 게.
야, 신끼리의 경기다 보니까
그러니까 와, 저거, 저거를 그냥 단번에 그냥 아무런 망설임도 없이 워사냥 안, 워가 늦네? 다른 데 워 지었네? 하고 위에 있겠지 하고 올라가서 스틸해버리는. <laughs> 자,
와, 사커 선수의 이 사냥 선택도 정말 돋보였는데 그걸 또 금방 눈치채고 와서 경험치 쓸, 거기 왕건이었거든요, 그 경험치가.
그렇죠. 아, 저것만 스틸하면 돼요. 딴 거는 필요 없고.
예, 와, 대단하네요.
와, 진짜.
어, 이젠 운영진이 확실히 중국 호스트라서 확실히 좀, 예,
예? 아, 그냥 중국 호스트가 안 좋은 게 맞구나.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음, 운영, 예.
아, 자기도 흠 그러네.
사커 선수는 워사냥 또 따로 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예. 아, 근데 사커 선수도 거기까지 대비해놓고 따로 영웅과 유닛이 따로 노는 저런 플레이 정말 아름답죠?
네.
진짜.
야, 근데 또 TeD 선수는 해골로 그 경험, 뭐야, 정찰을 가요, 거기를.
아, 참.
워든을 분명히 동선을 봤는데도 이거를 정찰을 해요.
그쵸. 이거 아처로 막타 칠 게 뻔하니까는 해골로 막타, 해골이 더 세거든요?
아, 오, 템포 타고 왔어요!
어?
데스나이트!
와, 뭐야.
아, 이거 디토 조금 늦었죠, 사커 선수가. 와, 대단한데요, 정말 TeD.
와, 진짜 수준이
A player's forces
네네.
너무 높아, 이거.
are under attack.
와, 진짜 대단하네요.
그, 뭐야, ladder에서 사커 가끔 이기신 분들 이거 보면은, 아, 왜 싸신인가.
예.
사커 선수도, 예, ladder에서 무적은 아니거든요.
이래서 신이구나. 와.
이래서, 이러니까 대회에서 프로들이, 왜 강한가, 프로들이.
네네. 음, 와, 대단하네요. 테드도 정말, 아니, 말도 안 돼요, 지금 움직임이.
뭐, 두 선수 다, 어, 진짜 신킬의 대결이라는 말이 딱 맞을 정도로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수준이 높아요, 서, 서로가. 그러니까 ladder에서 하는 그런 느낌에서의 한 단계가 아니고 두세 단계씩 막 앞서 있는 그런 느낌?
오, 근데 테, 예, 와, 그리고 또 creep 깨워서 데스나이트 체력을 좀 깎아놨는데 데스나이트 이 레벨 찍었습니다.
와, 저게 또 이 레벨이 아니면은 또 잡히는 건데.
와, 그리고 지금 데스나이트를 쫓아가다가 딴 데서 레벨업 하니까 사커 선수가 이상한 거예요.
예. 아, 그렇죠. 와, 와,
와, 진짜 와가 나오네요, 그냥. 와. 그리고 또 따로 이쪽 워사냥.
진짜 와. 아, 그러면서 또,
아니, 이게 어떻게 동시에 되나요?
어, 와, 여기를 워사냐?
네.
대회용으로 확실히 가져왔구만, 기지를.
힐쌤 지역을 딱 동선을 지금 가져왔어요, 사커 선수가.
예. 저건 뭐, 지금 워가 경험치 먹은 것 같긴 한데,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기를 견제를 못 한다는 건데, 제가 일단.
네네. 아, 근데 워가 자꾸 <laughs> 경험치를 먹네요.
예, 조금, 조금만 더, 그, 업그레이드하면 될 것 같아요.
예. 예, 조금 더 가다듬어야 되겠고, 이제 데스나이트가 슬슬 눈치를 챌 법도 하거든요?
조금 더. 예, 근데 이런 플레이 자체를 아마추어 선수들이 따라 해야 돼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음,
같이 고단수가 돼야만 더 이제 늘어날 수가 있죠, 서로가.
예, 세컨 팬더까지 뽑아줬고, 테드 선수 움직임도 굉장히 좋은데 테드 선수가 못 찾고 있어요.
와.
여기를 못 사냥할 걸 누가 생각합니까?
그러니까 아저 두 개밖에 없는 걸 봤는데 자기 눈으로.
그렇죠. 와. 또 팬더 경험치 몰아주고요. 워든은 또 따로 사냥.
와, 진짜 계속 와만 그러고 있어 내가.
그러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일반적으로?
최근에 봤던 모든 라운드 중에서 수준이 제일 높아요, 진짜로.
예. 사커 선수의 준비를 했다라는 그림 정말 제대로 보입니다.
예, 감히 최고 수준이 높다라고 말할 수가 있네요, 이거는.
나온 아이템 중요하죠. 야, 소비 마스크.
지금 테드의 레벨이 어느 정도 되죠? 경험치가?
데스나이트가 현재 이 레벨 중반이죠. 아까 계속해서 사냥을 해서.
아, 그래도 데스나이트도 뭐 경험치 나쁘지 않고요. 이, 이 타이밍에.
네네. 네. 아니, 워가 또 언제 여기 왔어요, 사커 선수.
소름 돋네요. 어딨죠? 여섯 시죠, 설마?
와, 상점 워사냥.
상점 어사냥? 아, 네, 뭐 여기까지는 이제부터는 좀 그렇게 하지만, 오, 소름 끼쳤어, 하여간. <laughs> 몇 번.
예, 대단합니다. 와, 노바 스틸. 리치 참. 아, 코일 스틸.
아까 같은 경우에는 좀 일발역전 뭐 그런 경기였지만은 이거는 수준 자체가 너무 고단수예요, 서로가.
네네. 음, 어, 워든 체력도 그렇고. 어, 팬더 엠씨공 됐어요, 해골로.
어? 어? 와, 뭐 이래?
아, 이거 코일 스틸 했고 비스트 스크롤?
와.
팬더 위험하죠? 사커 선수 이번에는 조금 오버였거든요.
아니, 이거 할만했는데, 오, 테드가, 와.
아, 팬더 전사. 예. 이번에는 거의 테드 선수 페이스대로 가는 것 같은데요, 분위기가?
사커 선수가 저거를, 저게 말리면은 그야말로 언데드가 이 레벨 관광 나가는 거거든요, 그냥 말 그대로.
네네. 언데드 데스나이트는 삼 레벨 찍었고 리치 벌, 벌써 이 레벨 직전이에요.
와. <laughs>
어, 데나도 데나도 결코
진짜 잘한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확실히 이때까지 왔던 선수들하고 차원이 다르네요, 그냥.
네네. 음.
사커 선수도 차원이 다르고, 일단 애초에 지금 오늘 준비한 전략 자체가
네.
그 방금 전에 그래도 사커 선수의 요런 전략으로 이제 순수만 바꾸는 식으로 하면은 아마추어 선수들이 저 컨트롤만 가능하다면은 진짜 ladder 수준 더 높아질 것 같아요.
네네. 아, 이건 좀 대박이에요. 근데 이게 보기 쉬워서 그렇지.
예, 아니 보기도 어려워요, 저는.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그냥 우린 보는 거니까, 예, 말은 할 수 있잖아요, 한다고.
말, 말은 할 수 있으니까. <laughs>
근데 저게 동시에 하기가 옵저버로 따라가기도 어려워요.
그렇죠. 사커 선수도, 예, 사커 선수도 연습해온
아, 팬더 꼈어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거지만은 워가 막 스틸하고 아직 미완성이었던 모습이었거든요.
예, 연습 중이다라는 게 좀 보였어요.
예, 아직, 아직 완성 중에 있는 그런.
어, 그냥 대단하다는 소리랑 와밖에 안 나오네요.
예, 아, 진짜 대단하네요.
지금 테드가 벌써 Corruption Orb 사왔고.
일단은 리, 원래는 Warden이 삼 레벨을 찍었어야 되는 그림이었거든요, 사커 선수 계획에서는.
그쵸. 아까 그 워사냥 중간에서 밀리는 그림이 사커 선수에게 없었어요. 애초에 거기가.
예, 와, 이러면은 TeD 선수는 아까 그 나왔던 비스트 스크롤 팔, 팔고 무적과 힐링 스크롤 사주는 모습.
거기서 좀 걸렸고. 음, 지금 코-, 또 호스트 얘기하시는 시청자분이 계신데 그런 문제보다는 두 선수의 심리전이라던가 우-, 동선 싸움이 어, 진짜 수준 높았던 거거든요.
네네. 그렇죠.
이거 호스트 문제가 아니고.
예. 물론 뭐 반응에 있어서는 조금 차이가 있을 수도 있겠죠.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누가 좋은지 나쁜지는 직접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죠. 저희는 몰라요.
그러니까요. 어쨌든 간에
두 선수 다 좋지는 않지만 완전히 매는 아니지만 할만하니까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프로 선수들은 아 이건 아니다 싶으면은 딱 컷, 예, 컷을 합니다.
안 해요 이거.
그렇기 때문에
자, 일단 워든이 삼 레벨 빨리 돼야 되는데 이게.
아, 예, 여기 힐샘 지역 사냥을 마무리를 지으면 Warden 삼 레벨을 찍을 것 같거든요. 무사히 찍으면.
네, 그렇죠. 지금까지 굴이 하나도 안 잡혔죠?
그냥 언데드 병력 소모가
와, 굴이 애초에 견제를 안 갔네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고 보니까.
병력 소모가 없었어요, 언데드는.
와, 데스나이트 하나만 가지고 저렇게 뒤흔들기. 와. 거기다가 지금은 아까랑 다르게 나이트엘프가 언데드가 무난하게 했죠?
Town is under siege.
네, 오, 그리고 본 마스터 트레이닝 되기 전에 문에 가득 차 있는 거 하나?
팀에서는 나일이 좋았지만. 어, 어, 마스터 아직 안 되는데 하나.
아, 곰이 먹어버렸어요, 그냥.
예, 그렇죠. 좋은 판단이죠.
네. Warden, 아, 삼 레벨 좀 부족해요. 어, 이거 해골.
아, 적어도
아, 조금 부족한데.
팬더가 같이 먹어가지고. 아, 해골 먹었는데 부족한가 보네요.
네. 아, 이거 굴 하나 잡고 삼 레벨 찍어야 되는데, silence 걸렸어요!
아,
팬더, 팬더!
어,
아, 팬더 바로 잡히고 시작.
와, 테드신 진짜. <laughs>
Warden 삼 레벨 찍었는데, 이거, 와.
엑스피엘 뭐 그런 거 수준 높다, 높죠. 다 높긴 한데 이거 보니까 어, 두 선수가 다 진짜.
네. 대단하네요.
지금 사커 선수가 그 중간에서 말려서 그렇지.
네네.
어, 그냥 무난하게 했으면은 나엘이 또 아름다운 그림이 될 수가 있었거든요.
그렇죠. 오, anti-magic potion. 어?
자, 사커 선수도 타겟팅 잘해주고 잘 보고 있고.
네. 굉장히 침착하게 잘해주고 있어요, 사커 선수.
어, 코에 마나가 이제 몇 남았나요?
한 번, 백십 남았기 때문에, 이거 Warden, Warden, Warden!
한 방 남았죠? 네, 한 방. 어우.
아, Warden으로 낚아놓고 Fiend 잡아요.
어우.
와, 아슬아슬합니다. 사커 선수 이거, 으아, 이번에는, 이번에는 위험해요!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아이고.
아, 아슬아슬하거든요!
<laughs>
아, 진짜 아슬아슬합니다.
어휴.
와.
그냥 아 하고 보고 있어 그냥. 아, 여기서 어움이 한 게 크네요.
아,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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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일단은, Warden은 빠졌는데,
와, 이거 리주를 쓸라 하면은 코일 돌아서 그걸 죽이고, 야, 둘 다 쩌네요 그냥. <laughs> 지금
그러니까 TeD 선수의 방금 컨트롤도 돋보였는데 사커 선수가 지금 그래도 뭔가 이런 그림을 만들어낸 결정력이 뭐냐면, 아까부터 어떤 식으로 하냐면 코일을 유도를 해놓고 나서 그 다음에 fiend를 하나씩 잡는 거예요.
네, 그렇죠.
와.
이거를 노릴 수밖에 없게끔 떡밥을 던져놓고, 하지만 안 잡히는.
예, 와, 대단하네요.
하지만 역시나 문을 두 개 깨진 것 때문에 많이 불리하긴 하죠.
그렇죠. 지금 이제 이거 깨지면 더 이상 병력 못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사커 선수.
이게 혹시라도 쫓아낸다고 하더라도 재정비하고 mana potion 하나 들고 오면은 나이트엘프가 힘들지 않나.
네네. 그렇죠. 팬더가 나온다고 해도 팬더 삼 레벨도 아니고 이 레벨짜리 팬더고요.
야, 진짜.
근데 정말 대단하네요. 거의 그냥 거기서 끝난다 싶을 정도의 상황이었는데 사커 선수의 컨트롤이 너무 돋보였어요.
예, 어우. <laughs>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진짜 이런 게 저는 이런 경기를 진짜 쳐주거든요. 아까 같은 경기보다는.
음, 네네. 와, 대단하네요. 근데 또 어느새 TeD 선수는 인구수 오십이 어보미네이션으로 바꿔지기 시작합니다.
네, 그렇죠.
네.
뭐 유리한 데는 변함이 없고 테드가.
그렇죠.
<laughs> 오, 사커 선수의 저 전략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난,
와, 장난 아니다 하고 그냥.
네, 어우, 너무 신선하네요. 팬더, 팬더.
어휴.
아슬아슬합니다. 코일이 전 팬더한테 들어갈 줄 알았더니 일단 fiend한테 들어갔죠.
아, 리즈 쓰는 타이밍이 예술이네 그냥.
와, 그리고 테드도 fiend 하나로 엄청 낚았어요.
어휴, 어휴, 핀 달아주기가 너무 어려워.
네, 아, 보조 스텝 한번 썼고, 그럼 Warden이 위험하다는 얘기거든요. 많아. Warden 죽어요.
어휴, 진짜.
와.
코일 mana가 있는데, 아, 체력은 또, 그러니까 빨피로 안 죽을 만큼만 낚시를 계속 너무 잘해주고 있어요, 사커 선수가.
예, 지금 안 썼죠. 예.
그러니까 약간 버틴다는 표현이 맞거든요, 지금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 그렇기 때문에 아슬아슬하게 지금 교전이 유지가 되고 있는 것 뿐이지.
예, 이게 진짜 그야말로 버티는 거거든요, 지금 사커 선수가.
예, 와, 어렵네요.
저 어부미를 잡을 화력이 없어요. 아, 문을 깨지는 거 너무 아프죠.
네.
그리고 하필이면 아까 꽉 찬 문을 두 개를 깼다는 게.
네, TeD 선수가 그건 노린 거겠죠? 좀 비어있는 거 아니고 꽉 찬 애를 죽였어요.
그렇죠. 예, 당연히 이건 당연히 보고 친 거고.
Warden.
아, 떠가 삼 레벨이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Warden. 아, 보조 스텝! 우와!
어휴, 어휴.
리주, 리주 걸고 죽어야지! 아우, 예.
그냥 그 어휴 소리가 계속.
예, 이것도 아슬아슬하게 지금 싸우니까.
어, 곰이 그러면서 fiend targeting 그 와중에 잘해주고, 와.
예, 아, 근데 병력 조금만 사커 선수가 더 있었으면 몰랐겠네요, 또.
그러니까 아까 그 만땅문을 두 개만 안 깨지고 시작했으면 할만했을 것 같거든요.
예, 와.
자,
예,
A player's
이거는
뭐 이미 경기는 끝나긴 했는데,
forces are under attack.
예.
오, 경기가 길지 않은데 너무 많은 게 지나갔어. <laughs>
뭔가 이렇게 내가 하고 있는 게 아니랬는데 이렇게 손맛이 느껴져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컨트롤을 하고 있는 그게 와.
선수가 굉장히 리듬감 있게 컨트롤 잘해주고 있죠.
예, 와.
그야말로 그 처음에 처음에 그 파란색 오거만 스틸 안 당했으면은 많이 어 그림이 조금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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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누적됐던 게 끝까지 지금까지 유- 유지되어 있는 것 같거든요.
네네.
첫 번째 데미지가.
워든. 그게 컸어요, 거기서.
예, 거기서부터가 워든이 조금 늦게 레벨업하게 되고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네네.
제나가 먼저 삼 레벨이 돼버리고.
그게 아니었으면 거의 사커 선수 시나리오대로 거의 됐겠는데요?
예, 그러니까요. 근데 그 스틸한 것도 진짜 일 초 늦었으면 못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예.
예, 진짜 일 초 차이였던 걸로 봤는데 저는.
서로 재고 있었어요, 계속해서 그 중간에서. 아, 사커 선수 힘들죠. 무적 포션 사서 돌아오는데
예, 그렇죠. 예. 이런 거는 막 소위 말하는 아 내가 지금 언데드 잡아도 이제는 지지 아- 않을 정도 정도 상황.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팬더 죽어요, 팬더 전사.
팬더 경험치가 지금 이 렙 중반이었는데 참, 테드.
지금 네. 지지 나오네요.
예.
와.
어 수준 진짜 높은 경기 한번 나왔네요.
이렇게 돼서 네 번째 경기는 월드 엘리트가 사 대 영으로 패배할 팀이 또 아닙니다. TeD 선수가 승리를 차지하면서 경기 스코어 삼 대 일로 따라갑니다.